프로게스테론은 배란에 따라 난소 안에 있는 황체에서 분비되는 여성 호르몬으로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아서 신체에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다. 또한 프로게스테론은 생식주기와 임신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달 프로게스테론이 분비되지만 호르몬의 주된 기능은 수정란이 제대로 안착하도록 자궁내벽을 두텁게 만들어준다. 수정이 되지 않으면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급감하고 자궁내막이 저절로 탈락해 배출되는 월경을 한다. 프로게스테론은 가슴을 키워 수유를 만드는 데 중요한 호르몬이다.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효과와 상호 보완적이다. 테스토스테론과 관련해서는 부신 호르몬에 선행하는 역할을 한다. 프로게스테론은 여성 호르몬이지만 남성의 경우 체내 소량의 프로게스테론이 있고 주로 정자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 그러므로 프로게스테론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중요한 호르몬이다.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아서 생기는 여성 합병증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좋다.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아서 생기는 합병증. 가임기 여성에게 프로게스테론은 중요한 호르몬이다. 체내 프로게스테론 낮아서 생기는 합병증 중에는 임신이 잘 안 되거나 임신을 하더라도 유산의 위험이 높아지는 사례가 대표적이다. 자궁 내벽 두께가 충분하지 않으면 수정란이 제대로 안착하기 힘들다. 평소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은 여성은 임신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합병 증세가 나타날 수 있다. 두통 또는 편두통, 불안 및 우울증을 포함한 감정 기복, 성욕 저하, 화끈거림, 불안정한 생리주기. 임신 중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다면 자궁 내벽이 두텁지 않아 산달을 채우지 못한다는 의미다. 임신 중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아서 생기는 합병증은 다음과 같다. 복부에 나타나는 간헐적 통증, 가슴 부위 민감성, 지속 만성피로, 지속적인 혈당 저하질, 건조증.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떨어지는 것은 유산의 위험이 큰 임신 중독증 혹은 자궁외 임신의 징후일 수도 있다. 반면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계속 떨어지면 몸속 에스트로겐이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 다양한 범위의 병증을 만들기도 한다. 체중 감소, 성욕 감퇴, 월경 주기의 불안정 및 과다 출혈, 유섬유종, 자궁 내막증, 담낭질환, 갑상선 기 능 이상. 프로게스테론 수치의 정상 범위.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확인할 수 있다. 혈액 검사를 통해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간단히 확인할 수 있다.
혈액검사를 통해 환자의 신체에 생긴 병증을 확인할 수 있고 불임의 원인을 찾아낼 수도 있다. 최근에는 혈액검사로 호르몬 대체 치료의 경과를 확인하기도 하고 임신 상태가 양호한지 여부도 알아낼 수 있다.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월경 주기에 따라 계속 달라지는데 월경이 시작되기 한 주 전에 정점을 찍는다. 또한 하루 동안에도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계속 달라진다. 임신 중에는 전반적으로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높다. 또한 쌍둥이와 같이 태아가 많을수록 수치는 높아진다. 남자나 아동, 폐경기 여성의 프로게스테론 수치는 가임기 여성과 비교해 대개 낮은 편이다. 그러므로 정상적인 프로게스테론 수치란 나이와 성별 및 임신과 월경 등 특별한 상황을 고려해 달리 판단한다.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정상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을까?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다고 해서 전부 특별한 증상을 경험하는 것은 아니다. 별도의 처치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도 있다. 하지만 임신을 원하는 여성이라면 자궁 내벽을 두텁게 만들어야 하므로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올리는 호르몬 치료를 받아야 한다. 호르몬 치료를 받으면 임신 기간 동안 산모와 태아 모두 건강하고 조산의 위험 없이 출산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생리불순 또한 호르몬 치료로 해결할 수 있다. 또한 폐경 증상이 심한 사람은 프로게스테론과 에스트로겐을 조합한 호르몬 치료를 받게 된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호르몬 치료제 종류는 다음과 같다. 질 주변에 사용하는 크림 및 젤, 불임 해결을 위한 치료제로 사용하는 좌약질내, 고리구강약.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낮은 사람도 호르몬 치료를 받으면 합병증 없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다. 호르몬 치료는 홍조 및 질이 건조해지는 증상은 물론 수면 중 땀을 흘리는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감정의 기복이 덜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말하는 여성도 있다. 더욱이 골다공증 및 당뇨병 위험이 낮아지기도 한다. 구강약을 섭취하면 수면장애가 어느 정도 개선되어 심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다. 전문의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 선택하기. 질병치료는 전문가 의사의 검진과 처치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 드물기는 해도 호르몬 치료는 뇌졸중과 혈전, 담낭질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유방암 혹은 자궁암 환자라면 호르몬 치료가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 자신에게 가장 맞는 치료법을 찾아줄 수 있는 사람은 담당 의사밖에 없다는 점을 명심하자.